그리고 당시 전시를 이제 시작을 하고 뉴욕타임즈에서 이제 평이 실리는데 나름대로 동양에서 온 화가다라고 하니 동양의 어떤 미를 상상을 하고 왔었던 것 같아요.
기대하는 게 있는데
그런데 네, 근데 전혀 이제 그런 모습이 아니다 보니까 이들이 기대했던 작품들은 파리 시절의 작품이 아니었을까 싶기도 해요.
오리엔탈리즘이 있었구나.
그럴 것 같아요. 예. 그런 걸 기대하고 미술관에 갔더니 다른 스타일이니까.
미술관에 갔는데 전혀 그런 느낌이 아니다 보니까 평가가 좀 좋지 않았죠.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경제적으로는 서서히 이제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시는 거죠. 이때 당시 여사님이 좀 고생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.
아,
따로 이제 수입이 없다 보니까 당장 뭐 굶어 죽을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생활비를 마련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에
어떻게요?
아르바이트를 다양하게 하셨다는 기록은 있습니다.
네.
연세도
연세도 있으셨을 거고 평생 그런 일을 해보신 적이 없는 분이시잖아요.
경험이 없으니까.
정말 많이 힘드셨겠구나라는 게 좀 느껴져요.
이야, 저 그림은 진짜 와.
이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점화의 틀이 조금씩 잡혀가기 시작합니다. 네모칸을 여러 번 이제 덧그리면서 서로 이 색들이 부닥치고 만나고 번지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러한 그림이 생기게 되는 건데요.
혹시 점 개수가 몇 개인지는
내가 지금 대충 보고 있는데
아, 세고 있으셨구나.
분명히 그걸 세어본 사람도 있지 않을까 싶으면 칸이 정확하게 있으니까.
가로가 한 200개 정도 되거든? 가로가 한 200개 되고 세로가 한 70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서.
김환기 화백도 모를 것 같은데, 몇 개인지.
세고 그리시진 않았는데 사실 이렇게 그리셨던 기록을 보면 점의 개수를 계산하신 흔적은 있습니다.
AI가 아니니까.
아, 그래요?
그렇다니까.
네.
여기 또 미술 문외한이 또 있으니까 제가 또 추가 설명을 좀 해드리면 여기 이게 좀 복잡하지 않습니까?
작품 넘버가.
10-, 예.
예, 요거는 이제 70년에 8월 10일에 그렸다는 얘기입니다.
아, 네. 아, 가운데 로마자는 월이군요.
그러니까 70년 8월 10일 185번째 작품이다.
그리고 이 시기에 좀 괄목할 만한 작품이 조금 전에 보셨던 작품과 연작이라고 추정이 되어지는 어디서 무엇이 돼서 다시 만나랴라고 하는 작품인데요.